혈맹 이름도 천사야. 기부천사여서 어, 이 양반 사다이 했다? 보자, 샌드 가봅시다. 어, 뭐야, 나 혼자 싸우는 거야? 막피랑? 어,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 몇 대 몇이야? 어, 좋아요. 여 힐 줘, 죽는다. 아, 좋아. 아, 좋아요. 아주 좋아. 막피 중립분들 지금 막피 때문에 이거 못 들어오는 거야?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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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들 보소. 자, 혼자 놀아봅시다. 원래 전투는 혼자 하는 거지. 또 왔어. 있어봐. 자, 이거 나 혼자 쳐가지고 먹는다. 자, 이거 혼자 쳐가지고 먹을 수 있을라나? 조섭에 사람 엄청 많네. 아, 동생도 한 방 쳐야 되는데? 뭐야, 동생이 죽었어. 어이, 동생! 다이! 가다 시켰다? 가다 시켰어. <laughs> 제 양반. 아, 왜 안 살려주는 거야? 가다 했잖아, 이 사람아. 어허. 좋아요. 한 명 더 갑시다! 베르! 조져! 베르! 좋아요. 자, 여기! 어허! 어허! 그렇지! 아엽솔! 아이, 못 조졌네. <laughs> 자, 가다 한 명 했습니다. 아, 이 양반들. 어, 꿀잼이네. 아이템은 못 먹었는데 가다 시켰다. 아니, 법사가 한 세네 명 있는데 왜 카다 하는 거지? 저 양반들이 우리 서버 이제 막피에서 성혈로 어, 바뀌고 있죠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어설퍼. <laughs> 죽는다, 죽는다! 오호, 몇 명이나 있는 거야? <laughs> 몇 명이나 있는 거야? 아따, 여기 죽는다. 베르. 오호! 오호! 어이구, 아파라! 어이다, 이 양반들. <laughs> 쫓아오는 거 보소. <laughs> 오, 또 이 양반들 쫓아오는 거 보소. 어마어마하구만. 자, 여기서 잡습니다. <laughs> 자, 빨리 와, 빨리. 막피들 빨리 와. 안 오면 여기서 잡는다. 어, 어, 물약 충분하고. 어, 여기서 잡는다. 어, 빨리 와요. 빨리 와. 이거 뺏기지 말고. <laughs> 이거 잡는다. 어, 좋아. 어, 좋아, 좋아. 어, 거기 막아, 막아. 어, 와서 잡아요. 와서 쳐도 된다. 이 사람 또 뭐야? 고고. <laughs> 고고. 어, 뒤에 한 명 붙어 잡아. 괜찮아. 어. 복불복. 복불복 좋아. 드디어 우리 여동생이 출동할 때가 됐다. 갑시다. 민순이 출동. 왔어, 왔어. 막피도 왔어. 안 되겠는데? 민순이 베르. 조심해요. 잉글랜드님 여기 어 친다. 어, 작전회의하고 있네. 작전회의 중이다. 자, 데스 포션 조심. 과연 타로스가 잡아질 것인가? 카운터. 자, 과연 타로스가 잡아질 것인가? 데스 포션 조심. 어, 잡았어. 자, 잡았어요. 뭐야, 막피랑 싸우는 사람 있다? 이 사람들은 뭐지? 아, 욜로혈. 아, <laughs> 막피랑 싸우는 거. 자, 타로스 잡았네요. 오늘 타로스에 커츠에 다 잡았다. 오, 뭐야, 조오소 왜 이래? <laughs> 조오소 왜 이래? 오, 어, 뭐야 지금? 오, 갑자기 조오소 꿀잼인데? 어, 죽겠는데? 다이! <laughs> 다이! 어, 좋아요. 고치 고기!
어이, 아깝네. 오, 뭐야 이거. 무슨 분위기야 이거. 아니, 이렇게 저기 있으면 왜 평소에 안 놀아줬어? 어. 베르. 안 들어가죠. 그렇지. 다이. <laughs> 막피들 그냥. 어이, 막피. 어, 좋아. 어, 나 우리 편 있길래 놀랬잖아. 어. 어따, 막피들 다 죽는데? <laughs> 저기 법사 하나 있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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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! 고급! <laughs> 고급! 아, 고급! 아, 막피들 고급 가오. 고맙구나. 아, 고급 가오. 완전 전투 이거 그들만의 리그인데? 어. 완전 이거 그들만의 리그다. 어. 아, 고급! 고마워요, 고급. 어. 뭐야, 또 나 혼자 남은 것 같은데? 어. 아, 좋아요. 갑자기 또 우리 편 없다? 혼자 놉시다. 어허. 프레셔에다가 어허! 어, 피가 왜 안 깎여? <laughs> 어, 피가 왜 안 깎여? 어, 안 깎이니까 가-, 당황스럽다. 어. 어이, 막피! 이놈의 막피! 피가 왜 안 깎이는 거야? 베르! 좋아요. 베르! 좋아요. 검사의 길! 이 양반 칼이 안 박혀가지고 보라가 안 타지네. <laughs> 그렇지! 베르! 좋아요. 거기도 베르. 좋아요.
스턴! 죽는 거 아니야? 어허. 그럼 여기 베르. 좋아요. 여기 베르. 칼이 안 바뀌어, 칼이. <laughs> 아, 나 이 양반. 아, 또 어마어마하네. 이 사람 아까 카다한 사람 아니야? 어. 저 양반 아까 카다한 사람 같은데? 그렇지! 아이, 아깝네. 어디 갔어? 고급! <laughs> 아이, 나 고가오. 아이, 좋네. 잠시 후에 리퍼 피닉 보탐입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<laughs> 아, 나 고가오를 또 고마크로. 초등학생들 축구하는데 메시가 방해한다고? 아니야. 나 그 혼자 하잖아. 그래서 나도 껴줘. <laughs> 나도 껴줘요. 왜? 아, 나 욕먹고 하잖아. 욕도 먹고 막 다구리도 맞고. 안 껴주면 안 된다. 나도 껴줍시다. 어, 어, 여기서 많이 죽였어. <laughs> 이만큼 죽였어. <laughs> 아, 나, 아, 나 좋았어. 나 혼자 남을까? 어, 그럴까? 어, 그럼 카다, 카다 두 명 시킨 거네? <laughs> 혼자 조어 있어가지고 섭섭했는데 좋구만. 자, 오늘도 리퍼가 떠야 되는데. 어, 온다. 어, 좋아요. 잡아 먹어야 된다. 모니터 안 한다. 딱 서는 지점이 있을 건데. 스턴! 아이, 아깝소! 아, 군주 똥턴으로 잡아야 되는데. 아, 나 군주 똥턴 정말 섭섭하네 진짜. 완전 똥턴이네 진짜. 피 좀 빼놓고. 좋아. 아이, 몇 피에 배려하는 거야. 한 번은 죽을 것 같은데. 근데 리퍼 왜 안 떠? 자, 일단 리퍼는 안 떴고요. 피닉스 가볼까? 뭐야? 아, 중립들 잡고 있네. <laughs> 잡아요? 어, 어, 득템들 해요? 오, 이 양반들 뭐야? 이 양반들 중립분들이야? 어, 과연 뭐를 줄 것인가? 피닉스. 막피들 왜 보탐 안 하지? 아, 이 사람들을 내가 깽판 칠 필요는 없지. 어, 잡아요? 득템들 해요. 뭐 나오는지만 봐야겠다. 저 사람들을 굳이 깽판 칠 필요는 없지. 나는 막피만 깽판 친다니까? 자, 라자루스 잡으러 갑시다. 어, 여기 있네. 여기 있어. <laughs> 어, 좋아요. 라자루스 빼먹으려고 여기 있었구나. 오, 좋습니다. 자, 스턴.
어허! 어허! 검사의 길! 검사의 길. 와, 이 양반도 아이디로 그 씻을라 그러는데? 옛날에 뭐 적이 되길 원하는가 뭐 그런 거 비슷한 거잖아. 어. 다베르에서 그렇지! 아이, 아깝네. 어, 머미 인형. <laughs> 머미 인형. 어, 갑자기 우리 편이 많아졌어. 가겠다? 다이. <laughs> 아, 저 양반. 아, 또 달리기 빠르구만. 빨리 와요, 막피. 어, 안 하면 그 라자루스 우리가 먹는다? 빨리 와요. 저희 혈이 나가고 이제 또 새로운 어, 반항과 성혈이 어, 조우섭에 생기고 있습니다. 다이 좋구요. 어, 이 양반들 막피답게 안 놀아. 어, 막피가 사람을 가려. 아이. 그렇지! 다이 좋아요. 아, 재밌네. 나 조우에 남을래. 어, 우리 여러분들 어, 다음 서비전 때 봅시다. 어, 나 조우에 남아야 되겠다. 어, 완전 재밌는데? 어째 이제 막피가 안 오는 것 같다? 어, 라자루스 떴어. 빨리 와요. 어, 지금 와야 돼. 지금 안 오면 우리가 잡는다? 막피 라자루스 우리가 잡는다? <laughs> 야, 오늘 보탐 특집이야? 이분도 열, 아까 말한 그 혈 있잖아. 야루법사. 어, 욜로 혈. 아래쪽에 적어 왔다? 좋아요. 뜰 때까지 기다렸구나. 검사의 길! 다이! <laughs> 검사의 길. <laughs> 레인지! 다이! 좋아요. 가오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어. 그렇지! 아이, 안 그렇지. 막피들 어제 하루 바짝하고 오늘부터 다 뺏기는 거야? <laughs> 어, 고급가오. 어, 고급가오 잠깐 서봐. 저 양반들 어제 거의 성혈이었는데 오늘 다 뺏기고 있다. 어, 어 독식! 독식, 독식. <laughs> 독식. 어, 독식. 그 와중에 독식을. 어, 좋아. 또 팔 대일 전투. 좋고요.
어, 죽는다! <laughs> 어, 검사의 길! <laughs> 어, 검사의 길! 와, 저 양반 아이디 너무 좋은데? 어, 오리지널! 어, 오리지널. 이거는 누가 누구로 괴롭히는 거야? 자, 혼자서도 싸워봅시다. 오리지널! 어, 죽는다, 여기. 힐 줘, 힐. 죽는다. <laughs> 못 잡아요, 이거. 어, 내가 꼬장하면 <laughs> 이거 못 잡아. <laughs> 어떻게 잡으려고, 이거. 독식! 어이, 좋아! 독식! <laughs> 거의 갔어! 아이, 개. <laughs> 아이, 어, 독식 많이 하는데? 어, 손가락 안 죽었네. 어, 그 와중에 이거 잡으려고. 검사의 길. 아이, 검사의 길 <laughs> 오졌네. 갑시다, 라자. 빨리 와요. 안 오면 잡는다? 막피들이랑 놀고 있습니다. 어. <laughs> 자, 라자 거의 잡혔다. 어, 들어온다. 이거 싸워야 될 것 같아. 싸움부터. 어. 턴 넣으면 다 들어가, 턴이. 와. 고급! <laughs> 고급! 아, 나 이런 막피 처음이야. 어이, 뭐 고급 가오를 이렇게 계속 줘. 어이, 고급 가오. 고급 가오 두 개 먹었네. 와. 막피들 이거 인건비 안 나오겠는데? 어, 일반 가오 네 개, 고급 가오 두 개. 이래가지고 막피들 그 인건비도 안 나오고서. 자, 안 오면 또 잡는다? 슬금슬금 가는데? <laughs> 슬금슬금. 어, 다이! <laughs> 다이, 다이. 어, 잠깐만. 어이, 어이, 고맙구나. 어, 이번에는 잡겠는데? 안 오면 잡겠다. 온다. 어, 나는 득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어. <laughs> 걸어봐, 걸어봐. 그렇지. 그렇지. 어이, 좋아요. <laughs> 아이, 막피 완전 재밌어. <laughs> 아, 이거 이제 빙글빙글 돈다? 어, 갈수록 진화하는데? 그렇지! 고급! 고급! 뭐야? 고급 아냐? 고급 아닌가 보다. 카우 풀고 왔네. 아, 아깝네. 아, 분명 고급 가오였는데 고급이었어요, 방금? 고급이었어. 아, 그래요? <laughs> 어이, 그 양반 고급 가오 두 개째인데? 그렇지! 아, <laughs> 저 자, 고급가오 두 개, 일반 가오 다섯 개 이렇게 먹었네요. 아따, 이놈의 막피들 좋아. <laughs> 이 양반들 기부천사네. 어, 천사더라, 천사. 혈맹 이름도 천사야. 기부천사여서 어, 이 양반 사다이 했다? 어떡하냐? 어, 진짜 천사열이네. <laughs> 완전 천사였어. 조우 서버 완전 재밌겠네. 어, 이 사람들하고 이제 막피들하고 이제 성혈 반항 이러면서 싸울 거 아니야. 입구에서 싸운다고? 어이, 좋아요. 아, 뭐야? 어, 미안합니다. 입구 좋아. 어허. 그래가지고 안 죽었는데? 어허, 어허. 그래가지고 죽었습니까? 하나비 죽는다. 하나비 죽는다. <laughs> 어이, 다이? 좋아요. 어, 이제 진짜 라인 같아 보이는데 이제 슬슬. <laughs> 아, 이렇게 맨날 놀아주면 서비스를 안 갈 수도 있어. 어. 맨날 놀아주면 안 갈 수도 있어. 술사 봤어. 술사 다이. 그렇지.
밤 열 시 이후 음성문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다이. 좋아요. 아, 카오 됐잖아.
통신은 여러분은.
어, 이 양반 매너 보라 이 사람아. <laughs> 매너, 매너 보라 이 사람아. 매너가 없어. 막피가 보라를 안 타면 어떡해. 그렇지. 어이, 다이. 좋아요. 어이, 검사의 길. 다이. 좋아요. 오늘 한몫 땡겨봅시다. 일곱 개 먹었다? <laughs> 일곱 개 먹었어. 어이, 좋아. 어, 아, 진짜 천사네. 어, 천사 혈맹이었네. 어, 나발 있네. <laughs> 어, 팔 층에 나발. 좋아요. 팔 층에 나발 잡아버립시다. 어, 심심하지가 않아요? 어, 좋아. 나발 끝. 나발 거지. 막피가 있었구나. 아, 막피가 저거 먹으려고 하고 있었구나. 나왔어. <laughs> 어, 나왔어. 어이, 좋아. 이놈의 막피! 다이! 갑시다! <laughs> 어허! 이놈의 막피! 어, 이 사람들 재미나게 싸우고 있었네? 오늘 일당했어. 어. 우리 막피가 가오 일곱 개랑 고급 가오 두 개 줬어. <laughs> 저우가. 어, 다시 저우로 와요? 야루법사. 다시 저우로. 어, 가오 주는 거 봐. 어, 좋아. 아, 이 정도 주면은 안 가지. 어, 빨리 옵시다. 놀아요. 어, 팔 층 와, 팔 층. 어? 어? 뭐 하나 보다? 그러니까 뭐 싸우나 봐.
그렇지! 뭐 이것도 잘 싸우고 있는데 낚였다고 또 안 놀아주고 이런 거 아니야? 미리 이야기해요? 그러면 나 딴 데 가게. 어, 우리 막피분들 어, 태산이 왔다 안 놀아 이러지 말고 어, 내가 빠져줄게. 안 올 거면 빨리 얘기해. 안 온다? 내가 거의 뭐 깽판 친 것 같다. 안 오네. 갔네 갔어. <laughs> 갔네 갔어. 깽판 쳤네. 아, 그러니까 아, 내가 잘못했네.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